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 함께 공부할 내용은요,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이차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이차 방정식이라는 게 일단 뭐냐? 당연히 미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어, 두 개의 문자가 사용이 되겠죠. 그리고 이 연립하는 방정식 중에서 차수가 가장 높은 방정식을 어, 이 차 방정식으로 가질 때 우리는 이 연립방정식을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이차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당연히 두 가지의 형태로서 어, 구분이 되어질 건데, 바로 첫 번째는 일 차식을 방정식으로 갖는 어, 일 차 방정식, 그리고 이 차식을 방정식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 요렇게 일 차식과 이 차식이 연립되어진 방정식의 형태가 나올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당연히 이 차와 이 차식, 그죠? 이 차식과 이 차식을 방정식으로 했을 때 연립되어진 이런 연립 이 차 방정식으로 우리가 구분할 수 있을 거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일단 일 차식과 이 차식이 주어져 있는 형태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먼저 살펴볼 건데, 어, 이거는 직관적으로도 아마 여러분들이 딱 보면 어, 이걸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바로 주어진 일 차식을 이 차식으로 대입해서 해결하는 겁니다. 어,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y 마이너스 x는 일이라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십오다 라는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연립방정식을 우리가 이제 풀 건데, 자연스럽게 일 차식에서 y는 x 플러스 일이라는 식을 새롭게 뽑아내고요. 그 y 값을 주어진 이 차식에다가 대입합니다. 그럼 문자를 우리가 두 개에서 하나로 줄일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어, y, y 대신에 이제 x 플러스 일을 넣어주면 x 플러스 일 전체 제곱은 이십오가 되고요. 그래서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이십오가 됩니다. 그래서 이항시켜서 정리까지 깔끔하게 해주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다. 즉 x 마이너스, 아, x 플러스부터 할게요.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어서 우리가 아, x가 삼 또는 마이너스 사구나 라는 거를 찾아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자연스럽게 x값이 삼일 때는 자, y값은 뭐 여기 일 차식에서 구해낼 수 있겠죠. x가 삼일 때 y는 사구나. 자, 그리고 또는 x가 만약에 마이너스 사면 y는 마이너스 삼이구나 라고 해서 이렇게 총 두 쌍의 해를 가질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어, 일 차식과 이 차식이 주어졌을 때는 크게 어렵지 않게 이렇게 대입으로써 우리는 이 차 방정식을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문제는 여기죠. 그쵸? 이 차식과 이 차식을 연립했을 때, 이때는 과연 우리가 어떻게 풀 수 있을까? 자, 이것도 크게 두 가지 유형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는 이 두 주어진 이 차식 중에서 인수분해가 가능한 식이 있을 때, 즉 인수분해가 될 때입니다. 그때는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가 이 차식이 일 차식과 일 차식의 형태로 분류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인수분해로 나온 일 차식과 일 차식의 형태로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일 차식과 이 차식을 푸는 방법대로 어, 연립방정식을 두 번 계산해주면 되는 겁니다. 뭐 좀 귀찮은 것뿐이지 어려운 건 아니에요, 사실. 그죠? 자, 요렇게 어, 인수분해가 되어지는 형태에 대해서는 각각 이렇게 해결을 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얘네들 어, 문자 뭐 엑스와이라고 할게요. 이런 엑스와이에 대해서 자, 대칭식인 경우가 있습니다. 대칭식이 뭐냐? 대칭식이라는 건 이 두 개의 문자가 서로 바뀌어도 원래의 식과 같게 되는 식을 우리는 대칭식이라고 하거든요. 자, 두 개의 문자를 어, 자리를 바꿔도 원래의 식과 같은, 원래의 식과 같아지는 식이라고 이렇게 놓을게요. 자, 그러면 이런 대칭식은 대부분 어떤 구조적인 특징이 있냐면요. 대부분 두 문자들이 합과 곱으로 표현이 가능하게 되어집니다. 만약에 합과 곱이 이렇게 이쁘게 주어진다면, 자, 얘네들 자리를 바꾸어도 어차피 그게 그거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서로 자리를 바꾼다고 할지어도 결국 그게 그거가 되는, 어, 이렇게 x가 좀 삐뚤네요. 어, 요런 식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이런 식을 우리가 대칭식이라고 하고요. 이런 대칭식의 유형은 어떻게 푸는지 한번 이제 차례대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에서 어, 한 예시를 통해서 한번 문제를 해결해 볼게요. 자, 첫 번째죠. 이 차식이 인수분해가 될 때입니다. 인수분해가 될 때.
자, 만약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곱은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곱은 팔이라는 어, 새로운 다른 이 차 방정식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주어진 이 차 방정식 중에 아, 살펴보세요. 관찰해 봅니다. 인수분해가 되는 식이 존재하죠. 바로 자, 요 식이 인수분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얘네들 합곱의 모양으로 이, 일 그리고 일, 일 요 뒤쪽에 부호가 둘 다 마이너스가 되면 대각선끼리 곱해서 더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너는 좋아. 이엑스 마이너스 y 그리고 x 마이너스 y는 영으로 인수분해가 되는구나. 그 얘기인 즉슨 이엑스는 얼마? y 또는 x는 y라는 두 개의 일 차식을 어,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두 번째에 얻어내는 이 일 차식을요. 다시 한번 또 밑에 있는 이 차 방정식과 연립을 해줍니다. 즉, 대입을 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럼 첫 번째, 이엑스가 y일 때 그때 이 두 번째 이 차 방정식과 어, 한번 연립을 해볼게요. 그럼 바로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그죠? y 대신에 이엑스를 집어넣으면 그럼 이엑스 제곱 더하기 x 곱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은 팔이 되니까 자, 싹 다 정리를 해주면 너는 이엑스 제곱, 아, 이거 한 번에 더하죠. 그러면은 이것도 사 엑스 제곱인 거 보여집니까? 그럼 모조리 다 더하면 이거 팔 엑스 제곱은 팔이 나와서 아, x제곱은 얼마구나. 플러스, 아, 플러스 일이죠. 그죠? 그러므로 x값이 얼마가 되겠다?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걸 볼 수 있겠죠. 좋아요. 그러면 얘네들 각각의 x값이 주어졌을 때 당연히 이 주어진 우리가 처음에 시작했던 일 차식으로서 얘네들 y값도 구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x가 일이면 당연히 y는 얼마입니까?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또는 x가 마이너스 일이면 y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라는 거를 우리가 이렇게 두 쌍의 해를 얻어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두 쌍 체크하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x가 뭐가 될 때? Y가 될 때. 자, 그쵸. 두 번째 이 차, 일 차식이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두 번째 이 차 방정식에다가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 x자리에 y를, 어, y자리에 x를 넣어보죠. 그쵸. 그러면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곱하기 x 플러스 x의 제곱은 팔이 되어서 어, 싹 다 계산하시면 사 엑스 제곱이 팔이구나. 그러므로 x제곱은 이니까 오케이, x는 얼마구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당연히 x가 첫 번째 루트 이일 때 y도 똑같은 거네요. 루트 이고요. 자, 다음에 또는 x가 마이너스 루트 이일 때 y도 똑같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 이렇게 두, 아이고, 두 쌍의 우리가 해를 또 얻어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방정식의 연립 이 차 방정식은요, 네 쌍의 기본적으로 어, 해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 몇 쌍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지 그 개수도 가, 어, 좀 기억해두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는 아, 인수분해로 나오는 일 차식을 나머지 이 차식에 대입해서 푼다 라고 정리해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유형에서 다루고자 하는 어, 과정은요. 자, 바로 대칭식의 구조를 갖는 식입니다. 자, 이 대칭식의 구조를 갖는 식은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요거를 먼저 좀 얘기하고 갈게요. 바로 뭐냐면 합과 곱이 주어졌을 때 그 합곱을 만족하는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자, 이게 무슨 얘기냐. 만약에 a 더하기 b가 이고요. 어, 삼이라고 해보죠. 삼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에이비를 곱하면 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물론 이거 뭐 직관적으로 어, 이거 얼마 얼마 딱 바로 계산이 될 수도 있지만 지금 그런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원리를 보자는 건데, 자, 얘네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어, 이거를 그냥 한 문자를 정리한 다음에 여기다 대입해서 그 한 문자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풀면 되는 거 아닌가? 자, 물론 그 방법도 맞습니다. 틀린 건 아니에요. 우리 앞에서 배웠죠. 그쵸? 근데 이걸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합과 곱을 이 차 방정식의 계수로 갖는다면, 즉 새로운 t라는 문자에 대해서요, 요런 형태로 주어지는 만약에 방정식이 있다고 쳐볼게요. 당연히 여기엔 뭐가 들어갈 거냐면 어떤 두 수라고 했던 그 두 수의 합과 두 수의 곱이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만약에 풀게 되면요. 당연히 이 이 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t값이 a와 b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 왜냐면 너는 t 마이너스 a, t 마이너스 b는 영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t가 a와 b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잖아요. 그쵸? 아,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 실제로 합과 곱의 값이 주어져 있는 연립방정식을 풀 때 이제는 어떤 방법을 이용을 할 거다? 바로 합과 곱을 일 차 항의 계수와 상수항으로 갖는 일, 어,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그런 과정으로서 우리가 두 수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개념이 대칭식을 해결하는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에요. 무슨 얘기냐? 자, 이것도 백문이 불여일견 다 필요 없고요. <laughs> 예시를 하나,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립방정식인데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오고요. 그 다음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오엑스와이는 사십사라고 한번 놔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일단 주어진 식을 한번 관찰해 보세요. 얘네들 뭐 인수분해가 되어지는 꼴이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그쵸? 그러면 일단 의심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엑스와이라는 문자가 자리를 바꿨을 때는 어떻게 될까? 자, 얘네들 전부 다 모양이 합과 곱으로 처리가 되어진 게 보이나요? 그렇기 때문에 자리를 바꿔도 원래 식과 같아질 겁니다. 자, 그때 우리가 바로 이 과정을 도입을 할 건데 일단 합과 곱에 대한 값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x 플러스 y를 a라고 치환해 보고요. 그 다음에 엑스와이를 이렇게 b라고 한번 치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어진 식이, 이건 좀 옆으로 치울까요? 자, 그럼 주어진 식이 어떻게 얘네들이 바뀌어지냐면, 자, 이거는 a 마이너스 이비가 되겠죠? 이제 요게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이건 이로 묶으면 이 플러스 x 플러스 y니까 오케이, 너는 두 배의 a 그리고 플러스 오비가 사십사가 되는구나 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즉 합과 곱을 통째로 어떤 그냥 우리가 값으로 취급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자, 자연스럽게 우리 뭐 중학교 때 배웠던 일 차식과 일 차식의 연립방정식이니까, 자, 너희들을 자, 위의 식에다 두 배를 해준 다음에 빼주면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마이너스 구 비는 마이너스 오십사가 되기 때문에 오케이, b가 얼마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 육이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럼 당연히 b가 육이니까 첫 번째 식에 대입해서 a가 얼마구나? 칠이구나 라는 거를 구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에이비 값, 즉 합과 곱의 값을 알아냈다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너 합이 얼마구나? 아이고, 자, 합이 얼마구나? 너 합이 칠이로구나. 그 다음에 너 곱은 얼마였구나? 아, 너 곱은 육이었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이렇게 합곱을 먼저 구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합곱을 우리가 알아냈기 때문에 얘네들 합과 곱을 각각 일 차항의 계수와 음의 계수와 상수항을 가지는 제삼의 이 차 방정식을 세워본다는 겁니다. 즉 t제곱 마이너스 칠 티 그리고 플러스 육이 되는 요런 이 차 방정식을 만들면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결국에는 x와 y 값에 해당될 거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므로 얘네들 이 차 방정식도 우리가 기가 막히게 풀지 않나요? 그죠? 굳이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도 근의 공식을 대입하면 되니까 어, 얘네들은 뭐 인수분해를 떠나서 무조건 t값을 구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요 선생님이 요 문제는 인수분해가 되는 걸 가져왔어요. 그래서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육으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그러므로 t값이 바로 일, 자, 또는 육이 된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 바로 x하고 y가 각각 일과 육이 될 수 있다는 얘기로 이어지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누가 일이고 누가 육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x가 만일 일이라면 y는 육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또는 x가 얼마라면 육이라면 그때 y는 일이 된다라고 이렇게 서로 순서를 바꿔서 자리를 바꿔서 두 쌍의 근으로 표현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요렇게요. 자, 얘네들 대칭식 어떻게 접근한다? 합과 곱으로 주어져 있을 때 그 합과 곱의 값을 구한 다음에 그리고 그 합곱에 대해서 각각 일 차항의 계수와 상수항으로 갖는 제삼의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근을 구하는 어, 과정으로서 우리가 x와 y 두 미지수의 값을 구한다 라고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